어우, 오랜만에. 야, 꽤 오랜만에. 어우, 드디어 다발능이를 하나 어우, 만났습니다. 어우, 다발능이. 야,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와, 대단한 다발능이. 아주 먹기도 딱 좋게끔. 야, 이렇게 다 삭아서 문드러졌네. 우와, 차차차차. 우, 비가 왔는데도 그렇게 젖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어, 어우, 이렇게 올해 이렇게 능이가 왜 이렇게 심마리가 없지? 어? 심어놓은 거 모양? 이렇게, 네, 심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심마리가 없어. 다 돼서 그런 건지 몰라도. 어, 이렇게. 이렇게 심마리가 없어. 응? 메가리가 없어. 향, 향, 향은 어떤가 보자. 어우, 벌러지들 봐. 벌러지들. 아, 향은 죽여요, 또. 응? 향은 죽이는데 능이가 심마리가 없어. 어. 그만들 먹고 나와라. 응? 다리 많은 놈들아. 그냥 좀 먹고 나와라. 그만 먹고. 어? 그만 먹고 나와라. 절로 꺼져라. 어우, 야, 이렇게 막 따. 이렇게 막 땄습니다. 어우, 그래도 한, 한 다발에서, 어우, 소나무 속, 소나무 속에서 이렇게 나온 거, 어우, 정말 대단합니다. 어우, 좋습니다. 아주. 다발능이 한 다발 땄습니다. 이게 또 하나 만났습니다. 꽤 괜찮은 녀석을 만났습니다. 요거 하나 또 따보고, 와, 아, 올해 손맛 없어. 올해 손맛 없어. 가방에 넣고, 가방 닫고, 또 이동하고. 아, 올해 손맛 없어. 올해 손맛 아주 꽝이야. 꽝, 꽝. 아, 야, 넌 뭐냐? 뭔데 이렇게 크냐? 어우, 어우, 엄청 크네. 접시 깔때기 버섯. 아우, 여기도 모처럼 와갖고 다 허물어져가는 너희 삼형제를 <laughs> 만났습니다. 다 허물어져가는, 아우, 사형제네. 얘는 또, 야, 얘는 또 나온, 나온 지가 또 오래되셨나봐. 꽤 오래되셨나봐. 근데 백숙 해먹는 데는 아무 지장 없는 너희, 어, 어, 파지용. <laughs> 아, 올해는 파지가 엄청나게 나올 것 같네. 음, 이렇게 많이 허물어져 가니 뭐, 음, 아주 많이 허물어졌어. 짜라. 그리고 아주. 또 하나 만났습니다. 딱 좋은 사이즈. 아, 어후, 올해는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경쾌하질 않아요. 아, 장갑을 안 끼고 왔네.
어, 여기 또, 야, 수준급의 능이를, 독능이를 하나 만났습니다. 독능이 혼자, 혼자 솔로로 있는 독능이를, 야, 만났습니다. 어우, 이곳은, 어, 줄능이, 다발능이를 구경을 할 수가 없는 곳이야. 워낙에 사람이 많이 다녀서. 어, 이렇게 딱 하나 있잖아요. 또 열심히 눈을 까 뒤집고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입새에서 꽤 괜찮은 능이 가족을 만났습니다. 오, 아주 멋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일로해서 오, 캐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다 썩었어. 아, 올해는 씨알이 아주 너무 작아서, 응, 다 썩었어 벌써. 어, 아주 속안이 퉁퉁퉁퉁 둥글었어. 여기 또, 아, 저건 작으니까 놔둘게요. 요건 작으니까 패스. 작은 건 패스를 하고, 오, 여기 또 꽤 괜찮은 독능이가 나왔습니다. 독능이, 독능이, 와, 독능이. 야, 한번 채취 바로. 와, 올해는 손맛이 없어. 올해는 손맛이 그닥, 아, 좋지를 않아요. 아, 손맛이 없습니다, 올해는. 이것도 채취하고, 야, 이틀 사이에 아주 꽤 많이 컸네. 이것도 다발능이, 이것도 채취하고, 이 옆에 벌써 이렇게 따면서 이렇게 흔들흔들 대는 거는, 어, 이거는 벌써 크질 못해요, 둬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꼭, 어, 흔들흔들 대기 때문에 따줘야 돼요. 여기도, 여기도 괜찮은 녀석. 이야, 어우, 다 뭉그러졌네 벌써. 아, 다 뭉그러졌어 벌써.
어, 이렇게, 아, 이렇게 씨알이 오래 이렇게 작아가지고 아주 씨알이 이렇게 작아서 아주 자른 거 딴다고, 자른 거 딴다고 욕만 먹고. 오, 여기 또 괜찮은 거 하나 있습니다. 호호호호. 와, 이거 딱 괜찮네. 야, 어우, 이렇게 다, 야, 이렇게 그냥 다 떨어지니 뭐. 어, 이렇게 그냥 술술술술 알아서, 무서워서 그러는 건지 몰라도, 응? 응, 알아서 이렇게 다 떨어져 버리니, 아, 참 난감합니다. 여, 여기도 이제 철이 됐어, 철이. 이제 딸철이 이제 아무거나 다 따도, 어, 누구 하나 태클 안 걸을 정도로 다 컸어요, 이렇게. 이제 손맛이 아예 없어요. 손맛이 이라는 걸 전혀 느낄 수가 없어. 꺾는 소리가 안 나, 올해는. 저, 저 안에. 어, 여, 여, 어, 어, 어우. 너도 따자. 어우, 너도 가자. 너도 가자. 어우, 너 이렇게 벌써 다 썩으니, 이게? 어, 아유, 어우, 손맛? 아유, 참. 손맛? 느낄 열을, 여, 결, 저것도 없네. 어, 그냥, 오늘은 사람이 많은 관계로 아주 조용하게, 재미없게, 살살 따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요 포인트에서, 포인트에서 이 정도 땄습니다. 아, 여기 또, 또 계셨구먼. 이렇게 포인트가 오 미터 밖으로다가 이렇게 멀찌감치, 응? 멀찌감치 뚝 떨어져서 나왔어. 뚝 떨어져서. 어, 아, 이렇게 다 썩어가지고.
Makes you wonder.